자, 경기 시작됐습니다. 오 세트 경기 먼저 다섯 시 테란 mot1ve 장희준 선수입니다. 그리고 한 시 토스 Rose 이준열 선수. 와, 탈라신님은 다 맞추네요.
일단은 일단 mot1ve씨
네.
배덥 선택해버리는 모습. barrack 더블을 해버리겠다는 마인드예요. 왜냐면 이 자리가 barrack 더블 하면은 zealot으로 죽이기가 힘든 자리라서 command 지으면은 삥 돌아가야 돼요.
네. 네.
케이티엑스 탄, 타듯. 그래서 굉장히 좋은 자리에서 barrack 더블을 시전하는 모습입니다. 이런 걸 보고 뭐라고 하죠? 두미씨?
네, 뭘 보고요?
이런 상황을 보고 뭐라고 하죠?
네?
아무것도 안 했는데 테란이 유리하다.
아, 그렇죠.
그죠? 이거는 어떻게 보면 아 그래도 이게 이준열 선수가 그래도 원서치가 되면은 사실 선택할 수 있는 부분이 많죠.
원서치? 네.
이게 앞 미네랄 멀티에 pylon 짓고 견제도 좀 해볼 수 있고요.
네.
근데 선질 빌드가 아니다 보니까 그런 극단적인 플레이가 아닌 이상은 사실 뭘 해줄 피해를 주거나 이러긴 좀 힘들다라고 볼 수 있겠어요.
네. 아, 근데 이준열 선수가 테란전이 팔 승 이 패라서 테란 승률이 굉장히 좋기 때문에 뭐, 네.
팔 승 이 패고 구 승 일 패고 barrack 더블 앞에선 평등합니다.
네. 네.
일단은 이준열 선수 십칠 렉 해주려는 모습이고요.
최대한 넥서스를 조금 빨리 짓는 모습입니다.
그죠? 이래놓고 이제 어떻게 보면은 노섬 로보를 하겠다라는 생각이에요.
네.
지금 실제로 일꾼을 좀 많이 찍고 있죠. 이건 로보틱스를 지어보겠다는 마인드인가요?
어, probe가
일단은 사업을 돌렸네요.
네.
이러면은 냉정하게 말해서 테란이 좀 괜찮다라고 보시면 돼요. 게임 자체는. 팩토리도 잘 올라갔고요. 그리고 못 들어간 건 굉장히 좋죠. 사업 돌아가고 있다 이런 거 안 보여주면은
네.
사실 이제 십칠 렉이라는 건 알지만 이게 노사업 로번지 아니면 사업 로번지 이런 거를 못 봤기 때문에 배제하기가 힘들죠. 이러면 이제 mot1ve 선수도 투팩 이후에 엠베를 지을 수밖에 없는 상황이 됩니다. 투팩은 갈 것 같아요. 그죠?
네, 사업, 이거 안 그래도 barrack 더블이 미네랄이 많은데 요 십칠 렉이나 십구 렉류가 사업이 늦게 돼서 벙커 수리비를 못 뜯어요.
네. 그렇죠.
그렇기 때문에 사실 이런 무난한 운영보다는 로버를 가거나 아둔을 가거나 약간 뭔가를 해주는 게 좋은데, 아 근데 이게 barrack 더블 상대로 two gate까지 올리는 거 진짜 안 좋거든요. 사이즈 자체가.
그럼 뭘 지어야 되나요?
워낙에 이제 보통 여기서는 이제 트리플을 올리거나 테크를 타주는 게 좋은데 two gate까지 올리면은 이렇게 two gate를 올릴 거면 차라리 사업 dragoon을 먼저 해가지고 했으면 어땠을까.
음, 사, 삼 음, 아,
좀 테란이 너무 부유하기도 하고,
엠베, 아모리 올라가고 있습니다.
사실 여기선 트리플을 먼저 짓고 나서 게이트를 짓는 게 좋긴 하거든요. 배덥 상대로.
네.
근데 아무래도 상대 노노사나 이런 거를 좀 의식을 한 것 같아요. 세로 위치라서 보면서 안전하게 해도 이길 수 있다는 그런 마인드예요.
네.
보통 이 구도에서 여기 먼저 터렛 짓는 사람이 없는데 앞마당 쪽에 먼저 터렛을 지었어요. 정면에 다크 왔으면 어떡하려고 이렇게 했는지 모르겠고, 일단 항상 이제 여러분들은 이제 command 위쪽에 먼저 터렛을 지어라, 이런 말씀을 드리고 싶고, 보내줄게.
어, 그러네요. 이 command 위쪽에 지어야 다크도 바로 대비가 되죠.
네. 왜냐면 십칠 렉을 봤으면 이제 뭔 짓을 해도 거러다크를 제외하면은 육 분 삼십 초 전에 올 수 있는 게 없어요.
네.
다크 드랍이고 리버고.
네.
리버 정도가 육 분에 올 수 있는데, 그렇기 때문에 이런 터렛 위치는 굉장히 디테일이 떨어졌다. 이거 다크가 만약 왔으면은 죽, 죽었죠. 뭐 사업을 보고 이렇게 한 걸 수도 있는데 어차피 지어야 돼요. 이런 것들을 이제 또 하나하나씩 잘 해줘야지 이제 테란을 잘할 수 있다 라고 김세환 선수가 그랬습니다.
네. 아, 역시 ladder 일 등. 김세환 선수.
그렇죠.
네.
무적, 무적 테란.
네.
일단은 지금 보시면 삼 팩을 한 번에 짓겠다는 마인드예요. mot1ve 선수는 삼 팩을 한 번에 지을 거, 삼 팩을 한 번에 지어서 오 팩을 맞춰줄 것 같고, 그죠.
무슨 사 게이트.
요즘 정석이죠. 요즘 일꾼 찍으면서 이렇게 오 팩하고 하는 게 정석이에요. 상대가 리버인지 이런 걸 모르고, 일단은 이준열 선수는 그냥 무난하게 삼 렉 아비터를 가는 건데, 그죠? 이게 배덥이 딱히 지금 할 게 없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트리플이 지금 너무 늦어요. 이걸 빨리 먹고 나서 게이트를 늘렸어야지 아다리가 나오는 건데, 지금, 지금 게이트를 이제 네 개 정도 더 지을 것 같은데, 요러면은 근데 이거 뭐 이거, 이거 기본값이라서 이거 확인한다고 해도 딱히 뭐 달라지는 건 없어요.
이제 확인했죠, 오팩.
사실 소스가 게이트 정도 여덟 개까지 정도 지을 것 같아요. 일단은. 네, 지금 이제 아 근데 이준열 선수가 지금 트리플에 이거 probe도 안 붙이고 있고 이거 너무 좀 문제가 좀 있습니다.
자, 이제 붙입니다.
빨리빨리 최적화 해줘야 돼요. 그래서 지금 보시면 알겠지만 이게 길드 자체가 조금씩 너무 안전하게 하-, 플레이를 해버리다 보니까 인구수가 배답하고 똑같이 가고 있는 상황이 발생이 되고 있어요. 지금 이제 팩도 늘어나서 쭉쭉 찍히면 역전될 수도 있어요. 지금 칠십사 대 칠십구인데 요게 토스가 테란한테 인구 역전당하기 쉽지 않은데 이거 잘, 잘하면 역전될 수도 있어요. 그죠? 역전됐죠. 지금 잠깐. 잠깐 역전된 디테일 보셨나요?
네.
근데 어, 어, 어차피 다시 벌어지긴 해요.
네. <laughs>
그래도 이렇게 한, 한 번이라도 이렇게 역전이 됐다는 것 자체가 안 좋아요.
네.
아 근데 이거 일단 mot1ve 선수 감 없죠? 지금 starport 쳐 올리고, 아, 아, starport를 올리고 있네요. 이 선수. 요즘 이렇게 하면 안 되거든요, 사실은. 근데 이게 약간 어,
그럼 어떻게 해야 되나요? Starport를 올리지 말고 뭘 해야 되죠?
이렇게 유리한 상황에서 상대 arbiter를 가는 걸 봤으면, arbiter가 됐든 이렇게 했으면 사실 이거는 뭐 상품 데컨을 먹던가 하더라도 아예 받은 못 보는 사실 저 여기서 팩, 요즘 팩을 늘리는 게 맞긴 해요.
Arbiter 가는 걸 못 봤거든요, 근데?
근데 이렇게 해도 돼요. 근데 이거를 문제가 뭐냐면 이게 이거는 이제 뭐냐면 상대한테 내가 꽁이다를 이제 심어두고 업테란을 하면서 수비적으로 해서 받아먹는 전략인데 지금 이제 이거를 Rose 선수가 보고 있지 않습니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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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쵸.
이제 보고 있으면 산핵을 그냥 먹어버리면서 병력만 뽑아 제끼면 인구수 격차가 엄청 많이 나요. 업테란은.
어, 테란이 근데 언덕 위쪽으로.
이거는 그냥 언덕 위쪽 가는 척만 하는 거고 절대 러쉬는 안 가요.
음.
가는 척만 하는 겁니다. 그래도 지금 mot1ve 선수가 아 이거 내가 starport 들켰으니까 열두 시 먹겠구나 하고 한번 끊어주는 판단은 좋았어요.
네.
그죠? 아, 결국엔 arbiter를 갈 거고, 근데 지금 이제 제가 봤을 때 이제 문제가 뭐냐면
네.
이제 토스 선수가 이제 여섯 시를 테란이 먹는다는 사실을 정확히 아느냐 요게 중요한데 아직은 모르는 것 같거든요.
아, 열두 시 쪽 vulture는 네 마리가 갔다가 dragoon한테 다 먹히는 상황입니다.
아, 마인 다 썼으면 버려도 돼요. 근데 그것도 그건데, 아 이게, 이게 만약에 starport랑 요거 facility를 좀 숨겨서 지었다면, 앞마당이나 이런 데다 지었다면 지금 열두 시도 못 먹고 토스 선수 진짜 병력만 뽑고 있을 확률이 굉장히 높아서 테란이 굉장히 좋았을 텐데 이걸 봐가지고, 이걸 봐가지고 토스 선수가 마음이 굉장히 편하다 이렇게 볼 수 있겠어요.
아, 네, 옵저버 다 보고 있죠? 네.
그래도 여섯 시까지 무난하게 먹어주는 모습이에요. 이제는 필러박스 상으로 이제 토스 선수가 여섯 시 먹는 걸 봤어요.
네, 옵저버가 내려갔었죠.
이제 제가 봤을 때 mot1ve 씨는 이러면서 그냥 쓱 올라와가지고 여기 대충 여섯 시 대충 수비한 다음에 미멀까지 먹을 것 같고요.
네.
그죠? 이제 이거 토스 선수 이거 보니까 그냥 멀티 막 지어버리죠. 이게 업테란이 이래서 안 좋아요. 이거 막 지으면 원래 나가서 뜨거운 맛을 보여줘야 되거든요.
네, 그쵸.
근데 이렇게 하면 뜨거운 맛을 보여주기는커녕 이제 본인이 뜨거운 맛을 봐야 되는.
근데 여섯 시 쪽 dragoon만으로 이렇게 가는 거는 좀 별로지 않나요? 네, 빼준, 어, 탱크 세 마리, 탱크 dragoon 세 마리 어그로 끌렸습니다.
그냥 갔다가 뺄, 갔다가 뺄 거라 상관없고. 아이고. 그죠. vulture도 봐야 돼가지고. 근데 일단은 지금, 지금 일단 이준열 선수가 돈이 너무 많이 남고 있어요.
네.
돈을 잘 써줘야 됩니다.
아비터는 찍혀 있습니다.
그래서 그냥 구도 자체가 이거는 테란이 원하는 대로 되고 있긴 하지만서도 토스 입장에서 아 그냥 할만하겠는데 라고 생각이 들 만한 그런 경기예요.
네. 네. 자, 열한 시.
큰 압박이 없어요.
열한 시도 정리해주고, 서로서로 그냥 배불리고 한타 싸움으로 가겠네요.
그죠. 테란이 좀 더 기분은 좋은 상태인 건 맞아요. 왜냐면 결국엔 이백 채워갖고 그냥 앞-, 여기 세로로 그냥 쓱 올라가면은 상태의 앞마당이라서
네. 그쵸.
사실 이건 어떻게 보면 잘 채워서 잘 싸우면 이기는 그런 정도 느낌이긴 하거든요.
네.
베스까지 찍었고, 그냥 mot1ve 선수가 굉장히 잘하고 있는 건 리콜 대비는 음, 저기 전혀 하지 않고 이백을 빨리 채워서 공격으로 승부를 보겠다는 마인드. 이게 사실 테란은 이게 좋긴 하거든요.
네.
아 근데 진짜 이런 노골리아, 노골리아 테란 정말 지양해야 되는, 골리앗이 없으면 지금 다 보고 있는 데다가 이 골리앗 없으면 일단 안 좋아요. 뭐가 됐든 아비터도 못 죽이고.
자, 리콜 대비를 해주고 있습니다.
근데
터렛도 지어주고 있고, 마인도 심고 있고요. 토스는 열한 시 가져갑니다.
그죠.
아비터 나왔고요.
근데 이거는, 이건 사실 골리앗을 좀 뽑아줘야 돼요. 이제는 돈, 돈도 돈을 잘 쓰고 있고 업고 업도 잘 찍었거든요.
네, 어, 그러네. 골리앗이 한 마리도 없네, 한 마리도.
공이업도 진작에 찍었고 방일업도 됐고요.
네.
이제 골리앗 찍고 있네요.
테란 현재 일, 일업, 토스 노업.
이거는 사실 진짜 큰 사고가 없으면은 테란이 이기는 게임이긴 하거든요.
자, 멀티를 굉장히 잘 먹은 테란입니다.
근데 변수가 있다면 테란 탱크가 그렇게 많진 않다.
탱크가 현재 시즈 요 언덕 위쪽에 열 마리, 뒤쪽에 네 마리, 열다섯 마리.
요게 사실 이제 탱크가 한 두 부대는 돼야지 한타 싸움을 확실하게 이길 수 있는데,
어, 그러네요. 탱크가 생각보다 별로 없습니다.
요게 이제 어떻게 보면은 로즈 선수가 핫템까지 준비가 돼 있는 상태라 이 한타 싸움을 테란이 무조건 이긴다, 요렇게 말씀을 드리기가 힘들어요. 이러면 원래는 사실은 벌처를 좀 돌려주거나 해야 되는데,
자, 이제 올라갑니다. 네. 자, 올라가는데,
그죠? 이거는 가서 하이템플러 자르나요? 어, 그래도
자, 드래곤.
원래 이렇게 테란이 이백이 나오면 테란이 거의 무조건 이기는 느낌이 나와야 되는데 지금 한번 싸움을 봐야 되겠죠.
네. 그쵸.
결국엔 한타 싸움이긴 하거든요. 근데 지금 보시면 얼리기도 있고 스톰도 있어서 탱크 수가 너무 적어요.
그쵸.
그리고 테란 선수가 지금 멈췄어요. 선수가 지금 뭘 해야 될지 몰라요.
어, 가다가 멈췄습니다, 진짜. 빨리 올라가야 되는데.
네, 이제 뭘 해야 될지 몰라요. 이게
아, 그냥 돌리나요, 토스는?
토스는 싸우겠죠. 돌릴 곳이 딱히 없어요. 이 맵.
자.
싸울 건데 이게 싸움을 테란이 질 것 같아요. 뭔가
자, 아비타도 있고, 마나도 잘 찾고요. 스톰.
이게 대체
스톰 위쪽에 스톰. 야, 스톰 잘 들어갔고요. 아, 위쪽에 탱크들이 거의 하는 게 없어요, 지금.
어...
위쪽 탱크는 놀고 있습니다.
어 근데 마인이 좋긴 해요 지금.
아, 근데 마인을, 자, 마인 많이 심어놨지만 바로 다 제거됐습니다.
아니 이게 되게 되게 테란 선수 이거 전투 실화인가요 이거?
아, 아, 위쪽에 탱크가 그냥 지금 여덟 마리가 그냥 위쪽에 놀고 있고, 와, 순식간에 미네랄 멀티 깨버렸습니다, 토스.
아 근데 이 정도 전투력이면 사실 이제 업테란을 하기보다는 타이밍을 해야 되는 게 아닌가 싶을 정도로
음,
거의 이 정도면 거의 전투의 신이죠 이거는.
아, 조백님이 희준아 전투 못하는데 타이밍 해야지라고 하셨는데, 어,
야 이거는 이거 거의 도연급인데요 전투가?
네. 네?
예?
자, 일단은 탱크만, 네 마리 탱크는, 네 마리는 또 왜 버렸죠?
아 이거, <laughs> 이거 살려와야 돼요. 이거 왜 버려요? 안 돼요 희준씨.
아, 아, 이러면은, 어, 마, 마인,
그래도 음, 아 근데 이게 어, 마인을 지금 굉장히 잘 받고 잘 밟아주고 있긴 하거든요.
네.
아 근데 이게 한 방이 이게 탱크가 죽은 한 방이라서 아 근데 이거 전투하는 느낌을 보니까 이거는 때려 죽여도 안 될 것 같은 느낌이 살짝 들어요. 결국 테란은 전투를 잘해야 되거든요.
아,
요럴 때 이제 전 이럴 때 전투가 잘 안 되면 탱크를 이제 징검다리로 배치를 해주면서 터렛을 짓고 천천히 가는 백만 년 조이기식으로 또 싸움을 걸면 또 괜찮거든요.
이미, 네. 네. 그쵸.
지금 이제 보시면 알겠지만 본진 리콜에 그냥 작살 날 것 같고요.
맞습니다.
여섯 시 리콜에 작살 날 것 같고요. 정면 뚫기에 작살, 그냥 무조건 작살 날 것 같아요.
자, 여섯 시 리콜은 소수가 들어왔는데, 그쵸? 소수만 와도 되죠, 여기는.
그죠? 이거는 이제 테란 특이의 이거 아시죠? 여섯 시에 리콜 오면 다 풀고 올라가 버리거든요. 화나가지고.
자, 다 풀었습니다, 일단.
그러니까 아니나 다를까
다 풀었, 풀, 풀었는데 안 가요.
바로 말하는 대로 해버리죠. 아, 가요 가요. 지금 이거 정신 못 차리고 있는 거고.
자, 탱크 다 풉니다. 올라갑니다.
왜냐면 이게 또 여섯 시 공, 리콜 오면은 러쉬를 가라.
<laughs> 아, 세 시.
이게 고전, 고정값이거든요.
네.
고정값.
근데 세 시도 command 지어지자마자 지금 dragoon한테 깨질 것 같거든요. 아, 토스.
근데 결국엔 테란도 인구가 이백이기 때문에 앞마당에 터렛 짓고 앞마당에 터렛 짓고 확실하게 조여버리면 또 몰라요.
네, 올라가긴 해야 돼요. 네.
그죠? 터렛 짓고 있죠.
아, 마인은 굉장히 많습니다.
아, 결국엔 지금 테란이 돈이 많아서 버티기만 하면은 모르긴 해요.
네.
이 병력이 잡히면 안 돼요. 아, 근데 이거 땅크보이가 열 마리밖에 없네요. 그나마 공삼업은 찍어놨거든요.
업그레이드는 이 업, 현재 테란.
아, 그래도 이거 터렛 지어져가지고 좋긴 해요. 지금 사이즈가. 근데 좀 집중을 좀 해야 될 것 같아요. mot1ve 선수가.
아, 지금 미네랄 멀티 쪽 다시 dragoon 가나요?
그러게요. 이거 only dragoon인데 탱크를 올려야 될 것 같아요. 아, 이게 랠리를 잘못 찍어가지고 앞마당에 탱크가 한 트럭이 놀고 있고요.
네.
놀고 있어요. 이거 시즈 모드 돼 있으면 dragoon 아무것도 못하는데.
아, 아, command 또 깨집니다.
그래도,
미네랄 멀티.
그래도 이게 좀 아직은 봐야 되는 게 결국에는 인구는 유지가 되고 있고 앞마당은 잡았고 상대는 캐리어를 찍고 있고 아직 몰라요.
네. 네. 지난번에 이제 내 선수랑 경기를 했을 때도 캐리어, 캐리어를 결국 뽑았거든요.
왜냐하면 이게 결국엔 캐리어를 뽑아줬다는 건 지상이 좀 적어진다는 얘기고, 그럼 이거 그대로 살려오거나 아니면 합쳐가지고 열두 시랑 열한 시 앞마당 밀어버리면 몰라요 아직.
네. 네.
지금 봐봐요. 마인을 다 박아주시면은 dragoon이 지금 가지 말라고 하고 있는데
모르나요? 근데 돈, 이제 돈 들어올 데가 없는데, 테란은?
아직 모르죠 게임 자체는.
이걸, 이걸 모르나요?
엘키 있잖아요. 엘키. 아직 몰라요.
네? 이거를 모르는 건 조금,
쌀못인가요?
네. 쌀못이신가요?
해설자 원래 제가 옛날부터 말씀드리는데 반반 해설을 해줘야 됩니다.
네.
해설자는. 그럼 졌다고 하나요?
네. <laughs> 아, 지금은 솔직히 진 거 아닌가요?
아 이거 씨바 이거 토스가 졌네요. 씨바 담배나 피고 올게요. 이러면 되나요?
<laughs> 자, 테란이 command가, 아,
어떻게든 또 이, 어떻게 또 이길 수 있는 가능 그죠?
command가, command 맞네요, 근데? 지금 여기 앞마당에도 있고.
이, 이게 항상 이제 해설을 해설을 이길 수 있는 가능성을 항상 점쳐가면서 해설을 해야 됩니다.
네. 네. 근데 이 정도, 이 정도로 차이가 나면은 이제, 뭐, 사실상 끝났다고 봐도 되죠.
이거 뭐 졌다고 하나요? 그럼?
그렇죠. 이거를 이기려면 사실상 프로토스 선수가 튕긴 다음에 리게임을 해야 돼요.
네. 아, 근데 이거, 이거는 솔직히 리게임이 안 되죠. 이 사이즈면. 이걸 리게임 하나요?
아니, 아니죠. 송병구법에 의거하면 리게임이에요.
와. 자원이 팔백 대 팔천인데?
죄송하지만 병구형은 팔만이어도 리게임합니다.
네. <laughs> 자, 리콜이 들어가나요? 한번. 질러 리콜. 네. 자, 시간을 많이 안 줍니다. 이준열 선수. 본인이.
그래서 아직까지는, 아직까지는 지금 튕기면 리게임이거든요.
아.
근데 여기서 만약 미네랄 멀티가 깨지면 리게임이 안 돼요.
네. 아, 캐리어는 어디 있죠?
이거는 그래, 캐리어는 지금 한 네 마리 정도 찍어놨고, 와, 근데 잘하시네요.
캐리어 한 마.
확실히 테란전 자체가 굉장히 잘한다 이렇게 생각이 들어요.
네. 맞습니다. 이준열 선수.
저번부터 기본기가 굉장히 좋아요.
맞습니다.
근데 이번 게임은 사실 이제 우리의 장희준 씨가 약간 전투력이 거의 피콜로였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습니다.
네.
진짜 명철이 형도 이것보단 전투 잘하거든요.
네? 명철이요?
이 정도는 아니에요. 냉정하게 말해서. 전투만 잘했으면 충분히 괜찮은, 운영은 진짜 잘했거든요. 이 선수가.
네.
운영은 진짜 잘했는데 아, 이 전투가 너무 아쉽네요.
자, 어쨌든 여섯 시도 뭐 가져가긴 했어요.
지금 기-, 근데 지금 이제 장희준 선수가
커맨드가 근데 가스에서 굉장히 먼 거 아닌가? 커맨드가?
거기다 그, 뭐 그렇긴 한데 지금 어차피 장희준 선수가 지금 열한 시 스타게이트에 컴셋 뿌렸거든요.
<laughs> 아, 네.
<laughs> 이제 곧이지 않나.
<laughs>
이제 곧, 이제 곧 수건을 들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요.
네. 자, 캐리어 찍혀있는 거 봤으면은, 아, 나왔거든요. 캐리어.
그죠, 그죠. 이거는 이제는 슬슬 팀원을 믿어봐야 되지 않나 그런 생각이 들어요.
위풍당당. 네.
왜냐면 이미 일 위로 팀이 올라갔기 때문에 객기 부리면 안 돼요. 같은 팀에 이제 사기가 떨어질 수 있습니다.
어.
잠깐만요. 지금 일곱 시로 민족 대이동해버리는 모습이고요.
네, probe가 일곱 시 멀티로 붙는데 지금 열한 시에도 사실 네 마리 캐고 있거든요. probe가 생각보다 많이 없네요.
열한 시는 어차피 그거죠. 열한 시는 어차피 깨질 일이 없기 때문에 나중에 파먹겠다.
어, 리콜.
그런 마인드다.
아, 지지.